이번 위치는 산기슭의 마구간 바로 옆에 있는 이 사당이 되겠고요. 키시노나의 사당입니다. 위치는 전체 맵에서 대략 이 정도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이번 사당 같은 경우에는 우선 보면은 여기 선풍기 두 개가 있는데 선풍기 한 대 일단 옮길게요. 이쪽에 보물상자가 있는데 전 이미 오픈을 한 상태고요. 올라가는 방법은 간단하죠. 작동시킨 다음에 이렇게 해서 상자 획득해 주시고 이거를 이제 여기다 붙일 겁니다. 붙일 거고 전부 동시에 다 돌려주셔야 되는데 이 통을 잡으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런 식으로 저는 일자로 배치했습니다. 다르게 배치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자로 배치했고요. 이쪽이랑 이쪽에 하나씩 배치를 했고, 여기서 볼트라인들을 여기다가 연결하면 안 되고 선풍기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연결하고요. 이 캐릭터는 안에 들어가서 R스틱을 돌려주면 해결됩니다. 다른 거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선풍기만 선택하고 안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R스틱을 한쪽 방향으로 움직여 주시면 쭉 그쪽 방향으로 돌거든요. 그러면서 해결이 됩니다. 알고 나면 2분도 안 걸리네.